김혜란 옷방을 던졌습니다. 그냥 삼 단 건넵니다. 김혜선 밀어주고 뒤쪽에서 때렸습니다. 네트 맞고 한수지, 김혜란 거쳤고 김진희 직선 안쪽에.
자, 김진희 선수가 이 라이트에서 직선 코스로 때리기 힘든 상황에서 직선 쪽으로 되게 잘 때려주는 모습을 이전 경기에서도 많이 봐줬고요.
네.
네.
지금은 라인에 걸쳐 나갔습니다. 점수는 사 대 삼. 현재까지 양팀 모두 공격에서 아주 제대로 막아줬습니다. 오 대 사. 서브가 안쪽에 들어옵니다.
서브 득점이네요.
김진희의 서브 에이스.
자, 이번 시즌 서브 득점이 일 득점 있는 선수인데 그게 바로 흥국생명전이었거든요.
어, 그렇군요.
네.
자, 지금도 마지막 순간에 감기면서 엔드라인 안에 들어왔습니다. 공윤이 맞고 벗어났습니다. 중앙 쪽 개인 시간차 받았습니다. 올려놓고 오른쪽에서 강타로 뽑아냅니다. 김진희의 득점.
김진희 선수 삼 득점째고요. 가장 많은 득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삼공사에서 삼 득점, 지금 팀 내 최고 득점. 단 처리했습니다. 동점의 기회, 한수지 선택. 중앙 쪽 파고드는 김진희. 십일 대 십일 동점.
네. 자, 김진희 선수가 지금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김진희 선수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자, 사용을 하더라도 어떤 플레이를 해서 사용을 하는데 거기에 대한 세트 플레이가 좋은 한수지 선수네요.
자, 결국 박미희 감독 일 세트의 첫 번째 작전 시간을 놓치고 내려와서 올립니다. 왼쪽에 공윤희 블로킹 카운터 됐습니다. 백록화 받고 한수지 거쳤습니다. 오른쪽 긁었네요. 들어갑니다. 김진희의 득점.
자, 김진희 선수의 공격 성공률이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어서고 있습니다.
네. 지난 경기에서도 십이 득점을 올리면서 좋은 모습이었던 김진희인데요.
지금은 완벽하지 않은 블로킹에 긁어내리는 모습이죠.
네. 받았고 조송화 다시 한번 줍니다. 공윤희 쪽으로 강타 살려냈어요. 그리고 백토스 김진희 가볍게 떨궜는데요. 이 공을 넘겨냈습니다만 벗어납니다. 자, 양팀 모두 선수들이 자주 겹치네요.
급해서 그렇죠. 공격에서는 양팀 다 뭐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공윤희 선수가 직선 쪽으로 또 걸리다 보니까 이번에 또 대각으로 공격을 해주고 있고요.
네. 다시 줍니다. 공윤희 가로막기 단독 블로킹 김진희.
아, 네. 김진희 선수가 블로킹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걸렸단 말이죠. 블로킹 타이밍이 좋은 거고요.
그렇죠. 네. 어, 지금은 완전히 두 팔 사이에 가로막혔네요. 이 공을 넘겼습니다. 다시 한번 한수지 뒤쪽 김진희 강타. 어, 김진희도 벌써 칠 득점째예요.
네, 제 몫을 충분히 해주고 있다고 보고, 또 이재영 선수가 지금 굉장히 바쁘게 움직여서 안쪽에서 커버를 하고 나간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자리에서 블로킹보다는 러닝 블로킹을 했는데 또 김진희 선수가 그걸 잘 이용해서 쳐내기 네, 글쎄요.
다 한 것 같은데요.
조송화 백토스로 이동 붙어옵니다. 백목화가 살렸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김진희 직선 안쪽.
자, 김진희 선수가 코스가 확실하네요. 뭐 현대건설전에서도 높은 블로킹이 있는데 깊은 대각 코스도 나왔었거든요.
네.
하지만 오늘 이렇게 직선 쪽으로 공이 짧았을 때 빨리 찾아 들어오면서 몸 중심에 아주 잘 위치해 놓고 있는 김진희 선수죠.
네.
그럼요.
김혜란 리시브 잘 됐고요. 시간차 중앙 쪽 김수지. 그러나 코트 안쪽.
자, 나이스 콤비죠. 자, 속공을 이용해서 김진희 선수에게 줬는데 사실 블로커가 하나도 없었는데 대부분 공격수들이 앞에 블로킹이 없을 때는 강하게 때리고 싶은 욕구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하지만 또 약하게 잘 빈 코스로 공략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지난 경기부터 김진희 선수가 상당히 좀 인상적인 경기 살려냈습니다. 제자리 개인 시간차로 이 공을 들어올립니다. 그리고 김진희 안쪽으로!
아, 네.
김진희 십이 득점째.
자, 흥국생명 선수들 입장에서는 아마 이런 입장일 거예요. 도대체 공이 어디로 들어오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키가 커서 타점을 잡아서 때리는 게 아닌데 계속해서 삐집고 들어오고 있거든요.
<laughs> 그렇죠. 지금도 두 명의 이 좁은 틈으로 집어넣었어요.
<laughs> 네.
굉장히 좋아하네요. 십구 대 십구. 중앙 쪽 백목화 살렸어요. 역전할까요? 김혜진이 주고 다시 한번 이재영 강타! 다시 한번 마음이 조금 급했어요. 김혜란 차분하게 뛰어넣고 김진희 스파이크 터치아웃!
아, 네. 자, 욕심을 부리면 아무래도 몸이 급할 수밖에 없고 당연히 경기는 이기기 위해서 해야겠지만 또 하는 과정에서는 조금 여유 있게 욕심을 버리고 해줘야 되는데 자, 지금도 <laughs> 이재영 선수가 조금은 급했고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넘어온 공을 좀 너무 급하게 처리했어요.
네.
결국 김진희가 득점으로 연결을 지으면서 공격 하나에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길게 이현주 밀어냈습니다. 퍼 올렸고 오른쪽 김진희 일 대일 상황인데 블로커 맞고 안쪽. 아, 오늘 김진희 선수 참 야무지게 하네요.
저 공격 성공률이요. 사십삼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렇죠. 이 선수의 시즌 평균 공격 성공률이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렇습니다.
김진희 스파이크 서브. 네트를 맞고 굴절되면서 이십이 대 이십.
아, 서브 됐네요.
아, 지금 상황은 예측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긴 했습니다만 김진희에게 행운이 따릅니다.
네. 자, 헤일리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서 조금 위기인 인삼공사인데 또 그 상황에서 이 김진희 선수를 또 발견하게 되네요.
그렇습니다. 한수지 왼쪽 빠르게 백목화 어택 커버 한수지, 김혜란 반대편 김진희 빈 곳을 노립니다.
자, 김진희 선수가 공격할 때 보면 팔을 약간 구부리기보다는 쭉 펴서 본인이 최대한 잡을 수 있는 타점을 충분히 잡아서 공격을 해주고 있거든요.
네.
김진희의 득점으로 사 세트 첫 득점 인삼공사가 챙겼습니다. 점...
이었죠.
다시 한번 이한비 높게 튀었는데요. 백목화가 따라가서 살렸습니다. 김혜란 띄워놓고 김진희 안쪽에 집어넣었습니다.
자, 김진희 선수가 이 단 연결이나 공이 짧았을 때나 이 공이 완벽하지 않았을 때 정말 잘 찾아 들어가네요.
네.
자리를 잘 찾아 들어가기 때문에 공격할 때 조금 더 수월하게 공격을 하는 거고요.
오늘 경기 벌써 십팔 득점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김혜란이 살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백목화 왼쪽 김진희 퀵 오픈 안고 떨어집니다.
아, 네, 지금도 블로킹이, 흥국생명의 블로킹이 조금 빨랐어요.
자, 김진희 선수가 이천십일 이천십이 시즌에 아이비케이를 상대로 십오 득점을 기록한 것이 자신의 기록이었는데 오늘 경기 벌써 십구 득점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십일 스파이크! 이연주의 디그 한수지 붙어와요. 다시 살려냈고 김진희 강타! 지금은 네트만,
넘기지 못했나요?
네트만을 때렸다는 것이, 그러나 이성희 감독은 곧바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
네, 네.
자, 지금은 확실히 보이겠네요.
네.
네트를 맞고 이재영 선수의 왼팔이죠? 왼팔에 흔들림이 있습니다.
그렇죠. 확실히 보이네요.
판독 결과 오심으로 판독되었습니다.
네.
네, 김진희 선수의 득점으로 인정이 되겠습니다. 점수는 십삼 대 십이 됐고요. 김진희는 이십 득점째를 기록합니다. 김진희의 뒤질세라 이십이 득점을 몰아치고 있습니다. 임영아가 움직이고 오른쪽 김진희 직선 안쪽.
아, 네.
자, 이재영이냐 김진희냐, 모처럼 볼만한 국내 공격수들의 득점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마치 컵대회를 보는 느낌이에요. 십오 대 십일 넉점차. 이연주가 받습니다. 조혜진 왼쪽에 김진희 그대로 터치아웃.
네.
자, 김진희가 이십이 득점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점수는 이십삼 대 십칠. 뚝 떨어집니다. 멀리 왼쪽으로 김진희 블로커.
자, 계속해서 김진희 선수 지금 오 세트까지 왔는데도 불구하고 김진희 선수가 블로킹을 이용한 공격을 해주고 있거든요.
네,
올라가서 빠르게 때려주는데 이 흥국생명 블로킹이 내려올 때 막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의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목화 받아냈습니다. 뒤쪽으로 김진희 가볍게 떨궜고요. 이것이 안쪽에 떨어집니다.
네, 그렇죠.
자, 김진희도 그렇지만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네요.
자, 오늘 이 경기에서 뭐 국내 선수들이 어쩔 수 없이 많이 공을 때리고 있는데 이 경기에서 뭐 기록을 뒤엎는 선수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일단 수비를